하루 일과를 마치고 퇴근했는데도 계속 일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업무는 다 끝났고 책상도 정리했고 회사에서 나와서 분명히 물리적으로는 퇴근한 상태입니다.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계속해서 같은 장면이 떠오릅니다. 회의 시간에 내가 했던 말, 그 말에 대한 상사의 반응, 동료가 지었던 미묘한 표정, 혹은 회의 후에 나누었던 짧은 대화까지 하나하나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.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걸, 괜히 오해받은 거 아닐까, 이런 생각들이 반복됩니다. 이런 경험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. 하지만 너무 자주 반복되거나 밤에 잠들기 어려울 만큼 머릿속을 차지한다면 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 현상은 감정노동이 제대로 정리되지 않았을 때 발생합니다. 감정노동이란 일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거나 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. 예를 들어 상사나 동료에게 화가 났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해야 할 때, 속으로는 거절하고 싶었지만 억지로 수락해야 했던 요청이 있었을 때, 마음은 불편했지만 조직 분위기를 생각해서 조용히 넘어간 경우, 이런 상황에서는 감정이 처리되지 않은 채 그대로 남습니다. 사람은 감정을 해소하는 과정을 거쳐야 편해집니다. 하지만 직장에서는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억눌린 감정이 뇌에 남아 퇴근한 후에도 그 장면을 계속 떠올리게 되는 것입니다. 이때 뇌는 그 상황이 끝난 일이 아니라 아직 처리 중인 일이라고 판단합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. 이 과정을 심리학에서는 인지적 반추라고 부릅니다. 쉽게 말하면 끝난 일을 머릿속에서 자꾸 되돌려보는 것입니다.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회복이 느려지고 다음날 업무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는 감정을 정리하고 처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감정과 사건을 분리해서 적어보는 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일을 떠올릴 때 감정과 사실을 섞어서 기억합니다. 예를 들어 회의 때 상사가 나를 무시했다라는 문장은 감정과 해석이 함께 들어간 문장입니다. 이럴 때는 내용을 나눠서 다시 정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회의 도중 상사가 내 말을 끊었다. 나는 그 행동에서 무시당한 느낌을 받았다. 이렇게 적으면 감정과 사실이 구분됩니다. 그 결과 감정이 명확하게 정리되고 머릿속에서 반복해서 떠오르는 일이 줄어듭니다. 가능하면 퇴근 후 십 분 정도 시간을 내어 오늘 있었던 일을 간단히 메모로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. 자동적으로 자신을 탓하는 사고방식을 줄이는 연습도 중요합니다. 직장에서 불편한 일이 생기면 많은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내가 뭘 잘못했나 라는 생각을 먼저 떠올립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은 다양한 요인이 함께 작용합니다. 내가 한 말 외에도 상대방의 기분, 업무 압박, 회의 분위기, 그날의 조직 상황 등 여러 요인이 있습니다. 즉 내가 책임져야 할 부분과 그럴 필요가 없는 부분을 구분해야 합니다. 이 구분을 잘하지 못하면 모든 감정을 혼자서 떠안게 되고 불필요한 자책이 반복됩니다. 퇴근 이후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루틴을 만드는 것도 필요합니다. 업무가 끝났다고 해서 자동으로 감정이 정리되는 것은 아닙니다. 퇴근 후 한 시간은 감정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시간입니다. 이 시간 동안에는 가능한 한 업무와 관련된 자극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어 회사 메신저, 이메일, 업무 관련 에스엔에스 알림을 꺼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그 시간을 감정을 진정시키는 활동으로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. 산책, 스트레칭, 조용한 음악 감상, 일기 쓰기, 음성 녹음 등이 대표적입니다. 특히 말이나 글로 감정을 풀어내는 방식은 뇌의 감정 정리에 효과적입니다. 감정을 더 정확하고 세분화된 언어로 표현하는 연습도 도움이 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감정을 짜증, 화남, 속상함처럼 간단한 단어로만 표현합니다. 하지만 감정을 보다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뇌가 그 감정을 더 잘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기대한 대답을 듣지 못해 실망했고 그로 인해 내가 존중받지 못했다고 느꼈다. 이처럼 감정의 원인과 형태를 나눠 말하면 감정은 더 빠르게 정리됩니다. 이런 방법들은 한 번만으로 효과를 보긴 어렵습니다. 하지만 반복해서 실천하면 감정이 남는 시간이 줄어들고 회복 속도도 점점 빨라집니다. 업무와 감정 사이의 경계가 또렷해지고 퇴근 후 시간이 좀 더 편안해집니다. 감정 노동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신체와 정신 모두에 영향을 주는 피로입니다. 따라서 단순히 일을 끝냈다고 해서 마음까지 끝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업무를 정리하듯 감정도 함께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습관이 쌓이면 다음 날은 더 가볍고 집중된 상태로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.